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디자인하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매물을 감각 있게 디자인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만나볼까요? 오늘의 매물은 신광면 흥곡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지도를 보면 이곳이 위치이고요. 전원주택들이 많이 모여 있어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마당이 아주 예쁘게 가꿔진 주택입니다. 매물의 경계 및 상세 내용 안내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백팔십삼 평, 연면적 삼십일 평, 층수는 일 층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기준 남동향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기타 법률로는 가축 사육 제한구역과 공장 설립 승인지역이 있습니다. 신광면 흥곡리 단독주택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오늘의 매물입니다. 주택의 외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 흥곡리 쪽은 전원주택들이 많이 모여 있어 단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뒤쪽을 보면 길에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도 보이네요. 주택의 뒷모습입니다. 보안 씨씨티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씨씨티비는 코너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나무와 하단엔 석축으로 해놓으셨습니다. 조적으로 설치된 부분도 보이네요.
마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당이 아주 예쁘게 가꿔져 있습니다. 바닥엔 전부 잔디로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서 본 주택의 모습이고요. 파라솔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분재의 모습도 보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이 넓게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도어입니다. 들어오면 바로 거실이 보입니다. 천장 조명이 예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모습의 거실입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톤의 주방입니다. 아까 보았던 계단과 데크의 모습이 보입니다. 거실의 천장은 높은 편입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일부 편백나무로 설치된 모습이 보입니다. 이 방은 황토방입니다. 좌측으론 세탁실이 나오고요. 이곳은 창고가 연결된 곳입니다. 첫 번째 방은 외부에 세탁실과 창고가 있는 모습이네요. 거실 화장실입니다. 넓은 편이고 아주 깔끔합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큰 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도 포함되어 있고요. 안방에 두 번째 화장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방이 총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는 주택입니다. 거실과 연결된 까추의 모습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밖의 데크로 나와보았습니다. 이곳이 아까 보았던 까추의 모습이고요. 주방과 연결된 데크 부분입니다. 우측에 보이는 창이 주방과 연결된 문입니다. 잠시 후 매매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상세 내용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의 매매가는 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오늘의 매물 마음에 드셨나요? 저희 부동산을 디자인하다에선 무료 매물 촬영 및 광고를 진행하고 있으니 포항, 경주, 영덕, 울진 땅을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